반갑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어,
어? 잠깐만, 이거 왜 안 되지? 얘 반피야, 형. 얘 아마도.
확인, 확인, 확인.
Bomb has been planted.
그렇지. 좋구만. 근데 이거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 40인데 한 발에 죽네.
아, 제가 개조를 좀 했습니다.
그렇구나.
Mission clear. Blue team win.
B부대 쓰나? B부대.
Fire in the hole!
B부대 쓰나?
형, 나 이거 먹었어. A 설할게.
서래.
센설이야. 어, 형 바로 왔어. 미안해. <laughs> 미안해.
Bomb has been defused.
아, 낚시였어. 와.
Mission failed.
자랑이다, 씨볼.
Blue team win.
세영 미안해. 이번에 이길게.
어? 저 하는 사람 같은데? 저번에.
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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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쇼 바로 질렀어. 다운이야, 바로 다운이야.
얘들아,
이번에 잡아줄게, 잡아줄게. 이번에 잡아줄게.
화이팅!
다운, 나 다운, 나 다운.
Red team win.
형.
아니 씨발
바로 설하는 척 하면서, 바로 빼주면서. 아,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이런데. 시계방 다운, 시계방 다운.
그렇지. 아, 잘하는구만.
형, A 설해도 돼? A 설해도 돼?
그만 좀 해.
A 설할게.
야, A
오, good.
Clear. Red team win.
뒤치기 다운, 뒤치기 다운.
야, 니 잘한다.
사라지고 싶지 않아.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야, 좋다야.
적게다, 적게다. 미안해, 미안해, 들어왔다.
나이스.
Red team win.
예?
이런 거 하나 안 올라와.
Revenge shot.
B야, 이거.
어떤데, 어떤데?
Blue team win.
아, 반갑습니다.
야, 남이야.
드리는 건 내 특기야.
오케이.
빨방 하나 안 올까? 빨방 하나 올 것 같지 않아?
안 올 것 같은데?
안 올 것 같아? 확인.
너 하면 둘 다 싫어.
왜?
너 하면 어디 못 가잖아.
자, 그럼 나 빨방 왔잖아, 왔잖아, 빨방 왔잖아. 아.
자리 이거 맞아?
지금 말하는 귀요미 누구냐, 근데?
지하.
나존인데?
Mission failed.
쓰리깡 라플인데.
이거 빨방 오겠다. 기다려봐이. 왔다.
이거 발견이 아닐까?
어?
언더워시 또 하나 더. 와.
어디쯤이야, 어디쯤이야?
아예 알려주지 않아. 어차피 빨리 죽어.
기다리는 건
형, 나 세이브 가능한 사람이야. 아, 씨.
Mission failed.
아, 내가 지금 왔잖아, 이렇게, 형.
기다렸다 기다린다.
다운이잖아.
쓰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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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깡.
형, 내가 창호지 나오는 거 봐줄게. 창호지 나오는 거 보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이 안에 스나 한 명.
창호지 다운이야, 창호지 다운이야. 그렇지. 바로 설해줄게. 야시 설해줄게, 야시설. 바로 다운이야.
Mission clear.
야, 야시 붙는다, 나. 너 자꾸 어디서 맞는 거야, 너. 반샷! 뒤에서 죽은 반샷. 언더 반샷, 언더 반샷. 언더 반샷이야. 내가 A 보는 애인가?
야.
A 있다, A 있다. 나이스.
Mission clear.
하나 넣어주고.
네. 약간.
난 세이브가,
아,
아니야, 저런 것은 지금 잡기가 어려워.
잠깐.
하지만 이런 거는 잡기가 쉽지. 빨방 먼저 잡아줘.
너 갖고 노는데, 쟤가?
아니야, 저거는 총알 피하면서도 총을 죽는 거기 때문에 놓쳐도 돼.
내 말이.
자, 저거 먼저 잡지 말고 빨방 오는 거 먼저 잡아줘야 돼. 이렇게. 안 와? 한 번 더 봐. 아, 이게 자꾸 반샷이 많이 뜨네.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기다려봐. 내가
막 나왔다.
Bomb has been planted.
2단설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천천히 가줍니다.
아까 스나도 있어, 아직. 아, 배터리 스나. 배터리 스나 있어. 아, 라커 우리 다운 좀. 들어간다.
잡아주면서. 아,
이단 소리야.
Mission failed.
아까 스나 반샷.
언더 다운이야, 언더 다운이야.
아까 스나 반샷. 20. 29, 29.
로켓 갔다.
새끼야. 나갔어,
Bomb has been planted.
또 이단 소리.
짱구야, 짱구야, 와봐, 와봐.
가방.
짱구야! 아,
낙하를 해놨어, 짱구야. 캠이라도 해줘.
이런 애들 건들면 안 된다니까, 시즌 초에.
왜?
이 판 꼬라지 봐, 이거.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아, 이거 진짜. 아, 안녕하십니까. 캐리해도 될까요?
A만 천천히 하자.
아, 나 B 바로 가버려.
실방 실방.
아니야. 2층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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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선사했다, 선사했다, 선사했다.
앞장으로 앞장으로.
다운, 다운이야. 설해줄게.
Bomb has been planted.
아, 여가리.
Mission clear.
와, 이걸 잡아?
깜짝 놀랐어.
여기서 로켓폭을 느근하게.
내 설정이 잘 받던데?
녹티 다운, 녹티 다운이야.
소스라, 에이스나, 에이스나, 에이스.
다시 들어갔다, 다시 들어갔다.
앵글 안 보이니?
방 몰라. 방라플 몰라.
아니, 난 앵글을 물어봤어.
앵글 없다고.
오케이.
홍시 모르 우리?
한기.
야, 2.5기. 3기, 3기. 나이스.
나 이제 바로 나오자.
아,
아, 이거
아, 방락.
이거를.
Failed.
좀만 따봐, 좀만 따봐.
뛰어주고.
모르는 하나 있고. 몰랐다, 몰랐다. 와, 이걸, 야, 잘, 이게 뭐야. 아비.
Mission failed.
완막하자.
일단 우리 2층 없어, 지금.
3등 선아.
2층 내가 같이 볼게.
허니 한 번만. 허니 한 번만.
와리땅, 와리땅. 라플 많다, 라플 많다.
삐롱 삐롱.
A 오겠다. A 오겠다. 수진폭, 수진폭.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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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방패, 방패!
아, 뭐야.
다운.
머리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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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하나 필이야.
필
나 필인데? 필 이름 필이야, 얘.
머리 머리 폭
머리 둘, 머리 하나 더 있을걸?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스나 필이야, 얘들아.
머리게. 간다. 정면 알아?
얘 몰라, 얘 몰라, 얘 몰라, 얘 몰라, 얘 몰라.
맞았어.
라플이야, 라플.
머리에서 머리 폭 맞았어 얘.
머리에서 폭 맞히네요.
1무 갔겠다, 1무 갔겠다, 1무 갔겠다.
Mission team win.
해, 주잖아?
아.